최악의 고백.
최악의 고백?
나는 최악의 고백.
아, 만약에 내가 대학생이야?
응,
내가 대학생일 때 최악의 고백은, 자, PPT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응, 응.
그 전에 선영아, <laughs> 이제 PPT 화면 띄워주는 거야.
친구 중에 선영이 없지.
없어, 없어. <laughs> 선영아, 사실 나 OT 때부터 너를 마음에 두고 있었어 하면서 이제 그렇게 고백하는 거야. 그 강의실.
근데 실제로 있다고?
있지 않아?
나는 뭐 못 봐서 미친 거지.
나는 본 적 없긴 해. 아니 근데 뭔가 그런 자리 있잖아.
어,
발표나 OT나 뭐 그런 거에서 할 것 같지 않아?
MT 가서, 어.
할 법하지 않아? 근데 그런 사례들도 몇 개 있었잖아.
응, 응, 응.
이렇게 돌아다니는. 그거 유명한 짤 중에 그거 있잖아.
뭐?
그 여자애가 이제 공지를 해주는 학생이었어. 근데 단톡방에서 누가 고백을 한 거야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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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누구누구야 이러면서 장문으로 고백을 했어. 그래서 그 여자애가 바로 나갔어.
단톡방에서 왜 그렇게?
똑같은 거지. 발표할 때 고백하는 심리랑 만천하에 내 여자다라는 걸 알리기 위해서 했다 했는데 여자애가 그 있잖아.
아, 내가 용기 내서 말을 했다? 어, 어, 응,
누구누구 님이 나갔습니다. 그 뒤에 누가 이제 공지 누가 해주냐.
응.
<laughs> 그 짤, 그 카톡 짤 진짜 유명하거든.
아, 진짜?
그런 거 되게 많은데. 대부분이 다 카톡으로 고백한 거였다. 최악의 고백 멘트든지 뭐든지 간에.
문자로 고백을 한다?
응. 카톡으로 고백을.
너도 그럴라 그러지 않았어?
그래서 전화한 거잖아. 근데 그때 우리 간격을 보면은 만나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.
응, 응,
솔직히 말해서. 이거는 솔직히 인정해줘야 되는 부분이다.
응, 응, 맞아.
아니야? 다짜고짜 내가 할 말 있으니까 만나요 이래가지고 서울에서 거기까지 4시간 걸려서 만날 거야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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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오케이.
그래.
근데 내가 전화한다고 안 했었으면은 문자로 했었을 거 아니야.
아니지. 그때 뭐랬지? 내가 전화 가능하냐고 물어보지 않았나?
그러니까 안 된다 그러면 문자로 했을 거 아니야.
안 된다 그러면은 안 했어, 문자로. 나는 근데 카톡으로 고백하는 게 나쁜 건가 싶기는 해, 솔직히 지금도.
응, 음,
그러니까 그게 전화든 카톡이든 고백하는 게 그렇게 나쁜 건가 싶긴 해. 근데 뭐 사람들은 직접 만나서 하는 걸 좋아하는 건가?
음, 음. 난 나쁘다 하긴 해, 사실은.
그냥 왜?
음,
설득을 해봐 빨리.
그러게. 왜 별로일까?
그러니까 왜 별로냐고. 카톡 고백이, 전화 고백이 왜 별로냐고. 멘트가 구려서 그런 건가 싶었거든 처음에는.
감정을 전달하는 게 어,
한정이 돼 있어서 그런가? 좀 마주보면 이렇게 뭔가 여러 가지 표정이나 이런 걸 알 수 있는데.
어, 그러게. 생각은 안 해봤는데.
그니까 난 이게 항상 의문이었단 말이야. 난 나쁘지 않다고. 그 고백이 비겁해?
비겁해 보일 수 있지 않나?
약간 숨어있는 느낌?
아, 아, 아.
숨어서 전달하는 느낌?
아님 말고라고 하는 놈들도 꽤 많고.
아, 그건 그렇지. <laughs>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실제로 있었어.
오키크, 빠이.
아, 맞아. 오케이, 바이.
오키크.
<laughs> 오케이, 그것도 밈 있다고.
<laughs> 겁나 쿨한 척하는 거 있잖아.
응, 응.
나도 사실 너 그렇게 뭐 좋아하는 건 아니야 뭐 이런. 그러니까 그런 마인드가 아니고 진짜 진심으로 좋아하는데 그렇게 고백을 하는 건 그래도 싫게 받아질까 하는 의문이 들어.
음, 음, 음.
소개팅을 주선해 본 적 있어요?
대학교 다닐 때 친구 하나가 좋아하는 여자애가 있었어.
응, 응,
근데 조금 그때 당시는 찌질했어.
네.
그 고백은 못하고 좋아하는 감정은 있고 말은 끝까지 안 하는 거야.
응,
근데 좋아하는 티는 다 나.
응, 응. 음.
근데 너무 힘들어하는 거야. <laughs> 그러면서 너가 대신 좀 말 좀 해줘.
어떡해. 야, 제가 너 좋아한대.
근데 그때 야 그거 진짜 그건 아닌데 라고 했는데 그 다음은 자기가 알아서 할 테니까 그렇게까지만 판만 좀 만들어줄 수는 없겠냐는 거야.
아, 어떻게 됐어?
처음에는 그냥 셋이서 술 한잔 하자라는 식으로.
응.
내 입장 얼마나 민망해. 내가 그런 성격도 아닌데.
그니까.
근데 상대도 지금 생각해보니까 알 수밖에 없는 것 같네. 만약에 그 여자애는 나랑은 1도 친한 사이는 아니었어.
음,
근데 가운데 있는 애가 지를 좋아한다라는 건 알 거야, 아마.
그렇지, 그러면.
보통은 알잖아. 근데 어느 날 내가 갑자기 야, 술 한잔 할래? 라고 했어.
네.
나랑 걔랑 친구인 거는 알고.
같이 나왔어. 그러면, 아, 이거 그거구나.
그래서 누구랑 그러길래 이렇게 이렇게 셋이서 술 한잔 할래? 그러면은 알았겠네. 지금 생각해보니까.
그치, 그치. 응.
그때는 이거 왜 나왔지? 했는데 나왔어.
그래, 나왔네? 그래도?
근데 그 다음이 너무 문제였던 게 취해갖고 고백도 아니고 뭣도 아닌 걸로 막 술주정을 하는 거야.
왜? 응.
그러니까 아니 진짜 내가 너 좋아하는데 그러면서 막 이런 식으로. <laughs> 그러면서 <laughs> 친구가 내 옆에 있었고 그 여자애가 내 앞에 있었거든.
응.
근데 걔랑 나랑 아이 컨택 해가지고 <laughs> 걔가 절레절레. 그래서 내가 눈빛으로 미안해.
안 돼. 이제 망했어. 그러고 끝났겠네.
그럼 안 됐어. 그럼 안 됐어.
아이고, 최악이네, 그거.
진짜 최악.
술 먹고 그렇게 주정 부리면 진짜 안 되는.
그 나름 걔 딴에는 고백이었을 거야, 그게. 노력한 건데.
네가 대신 말해주면 안 돼?
<laughs> 아, 최악의 고백? 아, 그러네.
아, 이거 근데 생각을 못 해봤어. 이거 아예 범주를 넣지 않았는데. <laughs> 좀, 와, 이거는
없나? 많이 봤잖아.
나는 상상을 못 해봤어. 대신 그렇게 해달라고?